자, 마지막 삼십구 번. 자, 이 문제는 이해하는 게 좀 많이 어려울 거야. 그리고 이동 거리를 보는 게 아니고 걸린 시간의 관점으로 봐야 돼서 그래서 사실 조금 어려워. 한번 봐봐. 자, 본성이야. 구본성이. 구본성이가 밥을 타러 가. 어, 근데 얘는 한 시간씩 걸어가지고 밥을 타러 가. 미친 거지? 왜 그러겠어? 밥집 아가씨가 이쁜 거야. 밥집 아가씨야, 이렇게. 그래서 얘는 평소에 한 시간씩 걸려서 밥을 타서 다시 돌아와. 이해되니? 근데 한 시간, 그러니까 왜 열두 시에 밥이 나와요? 그래놓고 열한 시에 나오는 거야. 자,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얘는 육십 분 동안 걸어가. 그리고 밥을 타서 도시락을 받아서 다시 돌아와. 그럼 얘는 평소에 백이십 분이 걸려. 이렇게. 근데 이날은 어떻게 된 거냐면, 자, 가야 돼. 가야 되는데 아가씨가 전화를 했어. 오늘은 팔십 분 늦게 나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 일단 팔십 분을 기다린 거지. 탱자 탱자 기다려. 팔십 분. 얘는 팔십 분 기다렸어. 자, 팔십 분을 기다렸어. 그리고 시간을 때우다가 이동을 해서 막 가고 있어. 근데 도시락이 원래 팔십 분 후에 나와야 되는데 조금 일찍 나왔어. 자, 몇 분 일찍 나왔냐면 도시락이 A분이 일찍 나왔다고. 이렇게. 어, A분이 늦게 나왔어. 잠깐만. 음, 도시락이 조금 일찍 나와서 도시락 공장 직원 윤지는 도시락이, 음, 평소보다 일찍 나왔는데, 그럼 얘가 얼만큼, 그러니까 팔십 분이 늦게 나와야 되는데 팔십 분이 아니고 A분만큼만 늦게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뭐 예를 들어서 팔십 분이 늦게 나와야 되는데 열두 시에 안 나오고 열두 시 지나서 뭐 두 시, 한 시 이십 분에 나와야 되는데 한 시에 나왔다라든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육십 분 늦게 나온 거. 그러니까 팔십보다 작은 값. A분이 늦게 나왔어. 시간이. 그래서 이 아가씨가 어, 한 이십 분 정도를 뭐 예를 들어서 팔십 분을 늦게 나와야 되는데 육십 분 만에 나왔어. 그럼 이십 분 동안 이 도시락이 가만히 있으면 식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이십사 분 동안 걸어가. 그래서 본성이를 만난 거지.
이렇게 이제 사랑이 싹트겠네. 아름다운 이야기야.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도시락을 받아가지고 우리 본성이는 여기서 이제 이 아가씨가 이렇게 딱 자기를 마중 나와서 도시락을 들고 나오니까 웬일이지라고 했다가 그냥 얘는 도시락만 주고 가는 거지. 어찌됐건 도시락을 받고 터덜터덜 회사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슬픈 이야기네. 자, 무튼 이제 봐봐. 그럼 얘는 원래는 육십 분 동안 가야 되는데 이 아가씨가 마중을 나왔어. 근데 얘랑 얘랑은 속력이 달라. 그러니까 얘가 육십 분 걸려야 되는데 얘가 이십사 분 갔기 때문에 삼십육 분이다 이렇게 풀면 안 되는 거야. 얘가 X분 동안 그냥 이동을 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해야 돼. 알겠니? 자, 그러면 어찌됐건 X분 동안 이동했어. 여기서 다시 돌아가는 것도 X분이야. 요렇게. 자, 이제 이런 문제인데 첫 번째 우리 본성이의 관점에서 생각을 해볼게. 자, 지금 그리고 이제 이 문제는 평소보다 이렇게 얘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서 받아가지고 팔십 분 탱자탱자 놀다가 X분 갔다가 돌아오는데 X분 했더니 평소에 걸린 시간보다 평소에 걸린 시간이 지금 백이십 분이라고 한다면 이 시간보다 오십팔 분이 더 걸렸대. 시간이. 그럼 봐봐, 얘 처음에 팔십 분 탱자탱자 놀았어. 그 다음에 이동하는 시간, 돌아오는 시간 이엑스야. 얘랑 같겠지. 요렇게. 이해되니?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얘가 평소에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 육십 분을 내가 예를 들어 놨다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평소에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을 X분 말고 Y분이다 라고 놓을 거야. 그래서 얘는 갔다 오는 시간 평소에 이와이만큼 걸렸다. 요렇게. 두 번째. 자, 이제 두 번째는 뭘 봐야 되냐면 이 아가씨가 아니라 도시락의 관점에서 봐야 돼. 자, 이 도시락은, 자, 요 도시락이 있는데 이 도시락은 평소 같았으면, 평소 같았으면 똑같아. 얘가, 얘가 오는 동안 육십 분 동안 얘는 만들어져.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얘가 돌아가는 시간 육십 분. 그러니까 어찌됐건 도시락은 얘가 출발한 시점에서부터 육십 분을 기다렸다가 육십 분 동안 이동하니까 얘도 똑같이 백이십 분 동안 걸리는 거야. 얘가. 음, 아니지. 미안. 자, 도시락은 어찌됐건 얘가 딱 나왔어. 그럼 그때 얘는 여기 와있지. 그럼 얘는 도시락은 평소 같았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몇 분이 걸리냐면 육십 분밖에 안 걸려. 그러니까 얘는 그냥 Y야. 이렇게.
Y만큼 시간이 걸려. 근데 오늘은 오십팔 분이 더 걸린 거야. 자, 오십팔 분이 더 걸렸어. 왜 오십팔 분이 더 걸렸는지를 봐봐. 얘는 지금 평소보다 A분 더 늦게 나왔어. 그럼 도시락이 밥통에서 탱자 탱자 노는 거야. A분 동안. 자, 도시락이 A분 동안 탱자탱자 놀다가 어떻게 됐어? 이 아가씨 손에 들려서 이십사 분 동안 이동을 했어. 그리고 나서 본성이 손에 들려서 X분 동안 다시 회사로 돌아갔어. 그게 또 X야. 이렇게. 이해되니? 평소 같았으면 이 도시락은 Y분 동안 여기를 가는데 오늘은 오십팔 분이 더 늦어졌단 말이야. 자, 오십팔 분이 더 늦어졌어. 그게 왜 그래? 얘 자체가 늦게 나오고, 그리고 나서 아가씨 손에 들려서 가고 본성이 손에 들려서 가는 이 전체 시간이 평소 걸린 시간보다 오십팔 분이 더 늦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식, 지금 요거 정리해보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가 요거 반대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이거든. 그러면 x 빼기 y는 마이너스 십일이야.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우리는 a를 구해야 돼. 근데 봐봐, 요거 지금 요거 넘어가. y 빼기 x 플러스 요거 요거 넘어가서 빼주면 삼십사는 a야. 근데 y 빼기 x가 얼마냐면 x 빼기 y가 마이너스 십일이니까 얘는 플러스 십일이야. 삼십사를 더해. 그럼 그게 a야. a의 값은 사십오. 그래서 도시락은 평소보다 사십오 분이 늦게 나왔습니다. 라고 하는 아주 아주 슬픈 이야기가 있네요. 끝. 오단어 태워라.